안녕하세요. 저희는 고잔고등학교 동아리 4D프레임입니다. 우리 동아리는 연결봉과 연결발을 이용해 수학 물리적 구조물을 설계 제작해보고 코딩을 적용한 메카트로닉스 구조물을 연구하는 동아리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같이 제작할 구조물은
엇갈림축 기어입니다. 이 구조물은 비틀림 각이 반대인 두 개의 helical 기어를 두 축이 엇갈리게 맞물린 기어입니다. 장점은 설치가 쉽고 가격이 싸며 중심축의 각이나 중심 거리 변화에 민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단점은 맞물리는 두 개의 기어가 점 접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허용치 이상의 하중을 전달할 경우 선 접촉이 되어 기어 마모가 되는 원인이 됩니다. 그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
1번 5cm 연결봉과 8발 연결대를 그림과 같이 연결한다.
시작.
2번 5cm 연결봉을 가위로 1.5cm, 2.5cm로 두 개씩 자른 후 5cm와 8발을 사용하여 그림과 같이 연결하고 표시된 부분의 발을 수직으로 꺾는다. 3번 1번의 구조물과 2번의 구조물을 연결한다.
4번 납작발 연결대를 반으로 접어 3cm 연결봉 2개를 양쪽에 끼운다. 이 구조물을 5개를 더 만든다. 5번 6발 연결대를 2개 중 1개에 4번 구조물을 연결하고 5cm 연결봉 양 끝에 납작발을 반 정도 끼운다. 6번 5번 구조물을 그림과 같이 만든다. 6번 구조물을 하나 더 만든다. 7번 3번 구조물의 8발 연결대 구멍에 그림과 같이 끼운 다음 빠지지 않도록 3cm 연결봉을 끼운다.
8번 엇갈림축 기어 완성. 톱니가 맞물리도록 상하, 좌, 우 조절한 다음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본다.
지금까지 고잔고 4D프레임이었습니다.